하나님의 말씀 보겠습니다. 오늘은 예레미야 삼십사 장입니다. 예레미야 삼십사 장 일 절부터 이십이 절까지 제가 가진 구약성경 천백칠 면에 있습니다. 일 절부터 이십이 절까지의 말씀을 한 절씩 교독하시겠습니다. 바벨론의 느부갓네살 왕과 그의 모든 군대와 그의 통치하에 있는 땅의 모든 나라와 모든 백성이 예루살렘과 그 모든 성읍을 칠 때에 말씀이 여호와께로부터 예레미야에게 임하여 이르시되,
이스라엘의 하나님 여호와께서 이와 같이 말씀하시니라. 너는 가서 유다의 시드기야 왕에게 아뢰어 이르기를 여호와의 말씀에 보라, 내가 이 성을 바벨론 왕의 손에 넘기리니 그가 이 성을 불살를 것이라.
네가 그의 손에서 벗어나지 못하고 반드시 사로잡혀 그의 손에 넘겨져서 네 눈은 바벨론 왕의 눈을 볼 것이며 그의 입은 네 입을 마주대하여 말할 것이요 너는 바벨론으로 가리라.
그러나 유다의 시드기야 왕이여, 여호와의 말씀을 들으라. 여호와께서 네게 대하여 이와 같이 말씀하시니라. 네가 칼에 죽지 아니하고
평안히 죽을 것이며 사람이 너보다 먼저 있은 네 조상들 곧 선왕들에게 분향하던 것 같이 네게 분향하며 너를 위하여 애통하기를 슬프다 주여 하리니 이는 내가 말하였음이라. 여호와의 말씀이니라 하시니라.
선지자 예레미야가 이 모든 말씀을 예루살렘에서 유다의 시드기야 왕에게 아뢰니라.
그때에 바벨론 왕의 군대가 예루살렘과 유다의 남은 모든 성읍들을 쳤으니 곧 라기스와 아세가라. 유다의 견고한 성읍 중에 이것들만 남았음이더라.
시드기야 왕이 예루살렘에 있는 모든 백성과 한 가지로 하나님 앞에서 계약을 맺고 자유를 선포한 후에 여호와께로부터 말씀이 예레미야에게 임하니라.
그 계약은 사람마다 각기 히브리 남녀 노비를 놓아 자유롭게 하고 그의 동족 유다인을 종으로 삼지 못하게 한 것이라.
이 계약에 가담한 무관들과 모든 백성이 각기 노비를 자유롭게 하고 다시는 종을 삼지 말라 함을 듣고 순복하여 놓았더니,
후에 그들의 뜻이 변하여 자유를 주었던 노비를 끌어다가 복종시켜 다시 노비로 삼았더라.
그러므로 여호와의 말씀이 여호와께로부터 예레미야에게 임하니라. 이르시되,
이스라엘 하나님 여호와께서 이와 같이 말씀하시니라. 내가 너희 선조를 애굽 땅 종의 집에서 인도하여 낼 때에 그들과 언약을 맺으며 이르기를,
너희 형제 히브리 사람이 네게 팔려왔거든 너희는 칠 년 되는 해에 그를 놓아 줄 것이니라. 그가 육 년 동안 너를 섬겼은즉 그를 놓아 자유롭게 할지니라 하였으나 너희 선조가 내게 순종하지 아니하며 귀를 기울이지도 아니하였느니라.
그러나 너희는 이제 돌이켜 내 눈앞에 바른 일을 행하여 각기 이웃에게 자유를 선포하되 내 이름으로 일컬음을 받는 집에서 내 앞에서 계약을 맺었거늘,
너희가 돌이켜 내 이름을 더럽히고 각기 놓아 그들의 마음대로 자유롭게 하였던 노비를 끌어다가 다시 너희에게 복종시켜 너희의 노비로 삼을 거다.
그러므로 여호와께서 이와 같이 말씀하시니라. 너희가 나에게 순종하지 아니하고 각기 형제와 이웃에게 자유를 선포한 것을 실행하지 아니하였은즉 내가 너희를 대적하여 칼과 전염병과 기근에서 자유를 주리라. 여호와의 말씀이니라. 내가 너희를 세계 여러 나라 가운데 흩어지게 할 것이며
송아지를 둘로 쪼개고 그 두 조각 사이로 지나매 내 앞에 언약을 맺었으나 그 말을 실행하지 아니하여 내 계약을 어긴 그들을
곧 송아지 두 조각 사이로 지난 유다 고관들과 예루살렘 고관들과 내시들과 제사장들과 이 땅 모든 백성을
내가 그들의 원수의 손과 그들의 생명을 찾는 자의 손에 넘기리니 그들의 시체가 공중의 새와 땅의 짐승의 먹이가 될 것이며
또 내가 유다의 시드기야 왕과 그의 고관들을 그의 원수의 손과 그의 생명을 찾는 자의 손과 너희에게서 떠나간 바벨론 왕의 군대의 손에 넘기리라. 여호와의 말씀이니라. 보라, 내가 그들에게 명령하여 이 성읍에 다시 오게 하리니 그들이 이 성을 쳐서 빼앗아 불사를 것이라. 내가 유다의 성읍들을 주민이 없어 처참한 황무지가 되게 하리라. 아멘. 할렐루야. 아멘. 부쩍 추워진 날씨 가운데 오늘도 이 새벽에 주임전에 나오신 우리 성도님들과 그리고 각자의 자리에서 예배하시는 우리 성도님들에게 하나님의 크신 보호하심의 은혜가 있기를 먼저 주님의 이름으로 축원합니다. 오늘 말씀의 제목은 지켜지지 않은 언약입니다. 지켜지지 않은 언약. 자, 예레미야 오늘 함께 읽으신 삼십사 장의 말씀은 우리가 이전 어제 보았던 삼십삼 장에서 보았던 하나님의 그 회복의 약속 이후에 유다 백성들의 가장 어둡고 비참한 위선의 모습을 적나라하게 기록하고 있는 말씀입니다. 자, 삼십삼 장이 절망 속에서도 소망, 어떤 희망을 노래했다면 삼십사 장은 그 희망을 스스로 걷어찬 인간의 완악함과 탐욕을 드러내는 말씀이 담겨져 있습니다. 자, 우리가 말씀을 펴는 이 시점은 유다왕 시드기야의 통치 말기입니다. 바벨론의 대군, 이 대군들이 예루살렘을 포위하고 유다의 모든 성읍들을 하나씩 함락시키고 있는 그 절체절명의 위기 상황이었습니다. 남아있는 도시는 예루살렘과 라기스와 아세가 뿐이었습니다. 그러니까 시대적인 배경으로 볼 때 이는 유다 왕국 역사상 최후의 순간이고 백성들은 공포와 불안 그리고 멸망 직전에 그런 아비규환의 속에서 신음하고 있었던 그때입니다. 자, 이러한 극한 상황 속에서 예레미야는 두 가지 내용의 말씀을 선포하는데, 그 첫 번째는 일 절부터 칠 절의 말씀을 보면 시드기야 왕 개인에게 주는 피할 수 없는 멸망에 대한 예고의 말씀이고, 자, 하나님은 시드기야가 반드시 그 바벨론에 사로잡혀 포로가 될 것이고 예루살렘 성은 불타게 될 것임을 말씀합니다. 자, 그러자 삼십사 장의 핵심이자 이스라엘의 패망을 돌이킬 수 없게 만든 결정적인 죄악이 바로 이 팔 절부터 이십이 절의 말씀에 기록되어 있습니다. 바벨론 군대가 잠시 철수했을 때 유다 백성과 그 지도자들이 그 위기를 모면하기 위한 하나의 위선적인 행동을 벌이지요. 아, 그들은 우리가 말씀을 읽은 대로 율법을 상기하며 히브리 노비들을 해방하겠다는 언약을 하나님 앞에 맺고 실제로 노비들을 풀어주었지만, 그러나 다시금 그 노비 해방을 취소하고 철회하는 그들의 만행을 저지르게 됩니다. 아, 이는 단순히 언약을 파기한 어떤 행위가 아니라 하나님의 명령을 눈앞의 이익과 상황에 따라 이용하려 했던 그들의 위선적인 순종의 극치의 모습을 보여주고 있는 대목이기도 합니다. 단지 상황을 모면하기 위한 임시 방편의 하나의 모습임을 우리는 엿볼 수 있습니다. 이에 하나님은 그들에게 가장 무서운 심판을 선언하시죠. 자, 예레미야 삼십사 장은 오늘날 우리에게 동일한 말씀을 또한 깨달음을 주십니다. 우리의 순종이라는 것이 상황과 이익에 따라 달라지는 어떤 그런 순종인지, 위기 때만 하나님을 찾고 문제가 해결되면, 해결되면 언제 그랬냐는 듯 이웃을, 이웃에게 행했던 사랑과 정의 약속을 파기했던 유다 백성의 모습이 혹시 우리의 모습은 아닌지를 다시 한번 돌아보게 하는 말씀입니다. 자, 오늘 이 말씀을 통해서 우리에게 주시는 귀한 깨달음과 그리고 기도의 제목을 얻고 또한 기도의 제목을 얻고자 합니다. 그 첫째로는 왕에게 주어진 마지막 경고입니다. 왕에게 주어진 마지막 경고. 자, 일 절부터 칠 절의 말씀이 그 내용인데, 자, 일 절의 말씀을 다시 한번 보면 바벨론의 느부갓네살 왕과 그의 모든 군대와 그의 통치하에 있는 땅의 모든 나라와 모든 백성이 예루살렘과 그 모든 성읍을 칠 때에 말씀이 여호와께로부터 예레미야에게 임하여 이르시되라고 기록합니다. 자, 시대적 배경, 유다의 역사가 막을 내리는 최후의 순간을 가리킵니다. 당시 유다는 서쪽의 두 요새, 우리 칠 절에 보면 지명이 나오는데 라기스와 아세가, 이것만을 남겨두고 바벨론 군대에게 완전히 포위당한 상태였습니다. 자, 이러한 암울한 상황 속에서 하나님의 말씀이 예레미야에게 임합니다. 당시 왕이었던 시드기야에게 전해지게 되는데, 단순한 예언을 넘어 역사의 주관자이신 하나님께서 인간의 모든 노력과 기대를 무산시키고 심판을 확정하는 선언입니다. 자, 하나님은 시드기야에게 단호하고 분명하게 피할 수 없는 심판의 운명을 말씀하시는데, 자, 이 절과 삼 절의 말씀을 보면 시드기야 왕이 의지했던 그 모든 인간적인 수단, 정치적인 술수가 다 무용지물이 될 것임을 말씀해주고, 자, 예루살렘 성은 불타버릴 것이고 시드기야 왕은 절대로 도망치지 못하고 반드시 잡혀서 바벨론 왕의 손에 넘겨질 것이라 말씀하고 있습니다. 자, 또한 왕은 일반 포로처럼 끌려가는 것이 아니라 오늘 이 삼 절의 말씀처럼 바벨론 왕과 대면하여 신문을 받게 되는 극도의 굴욕을 겪게 될 것이라 말씀합니다. 자, 절망적인 이 심판의 선고가 내려진 직후에 하나님께서는 놀랍게도 시드기야에게 일말의 어떤 작은 긍휼을 약속하시는데, 자, 사 절부터 오 절의 말씀을 보면 이렇게 기록하지요. 그러나 유다의 시드기야 왕이여, 여호와의 말씀을 들으라. 여호와께서 네게 대하여 이와 같이 말씀하시니라. 네가 칼에 죽지 아니하고 평안히 죽을 것이며 사람이 너보다 먼저 있은 네 조상들 곧 선왕들에게 분향하던 것 같이 네게 분향하며 너를 위하여 애통하기를 슬프다 주여 하리니 라고 기록합니다. 자, 시드기야 왕, 언약을 깨뜨리고 하나님께 불순종했던 죄인. 자, 근데 그의 죄는 어떤 참수나 어떤 처형을 당해도 마땅한데, 자, 하나님은 오늘 네가 칼에 죽지 아니하고 평안히 죽을 것이고 네 조상들 곧 선조들에게 분향하던 것 같이 네게 분향하며 너를 위하여 애통하기를 이라는 약속을 주십니다. 자, 평안히 죽는다는 것은 전쟁터나 어떤 공개 처형의, 처형장에서 비참하게 죽지 않고 포로 생활 가운데 흔히 자연사에서 왕으로서의 마지막 예우를 받게 될 것임을 의미하는 말씀입니다. 자, 또한 유다 왕국은 멸망하지만 그 멸망 속에서 시드기야는 적어도 최소한의 왕으로서의 존엄성을 유지하게 될 것이라 말씀하는데, 자, 우리가 여기서 또 하나 엿볼 수, 엿보게 되는 것은 하나님의 진노가 아무리 커도 그 하나님과 우리와의 맺은 그 언약의 그 사랑과 흔히 긍휼, 그 자비하심이 완전히 사라지지 않는다는 것을 우리는 일말의 이 사건을 통해 볼 수 있습니다. 그러니까 우리가 사는 세상의 모든 심판과 그 고난 속에서도 이와 같은 하나님의 긍휼과 그 자비가 분명히 담겨 있다는 겁니다. 때로는 심판처럼 보이는 고난 속에서조차 하나님은 우리를 향한 멸망과 어떤 징계와 심판이 아닌 구원과 최소한의 보호, 그 자비하심이 분명히 있다는 것을 말씀해주는, 말씀해주고 계십니다. 그래서 우리는 하나님의 말씀은 피할 수 없는 현실이 분명하지만 그 현실 속에서도 긍휼을 잊지 않으시는 그 주님의 마음을 다시 한번 깨닫게 되기를 주님의 이름으로 축원합니다. 두 번째는 위선적인 순종과 언약 파기의 죄입니다. 위선적인 순종과 언약 파기의 죄. 자, 팔 절부터 십육 절의 말씀을 보시면, 자, 팔 절부터의 말씀은 유다 백성과 지도자들의 그 도덕적 파탄을, 위선을 적나라하게 기록하는데, 자, 바벨론 군대가 예루살렘을 포위했다가 잠시 철수했을 때 시드기야 왕은 백성과 더불어 한 가지 중대한 언약을 맺습니다. 자, 구 절의 말씀을 보면 이렇게 기록하는데, 그 계약은 사람마다 각기 히브리 남녀 노비를 놓아 자유롭게 하고 그의 동족 유다인을 종으로 삼지 못하게 한 것이라 라고 기록합니다. 자, 이 행동은 율법, 흔히 출애굽기 십, 이십일 장에 나오는, 그리고 신명기 십오 장 십이 절 이하에 기록된 안식년법의 핵심이었던 노비 해방, 노예 해방을 뒤늦게나마 시행한 말씀입니다. 자, 그래서 우리가 이 당시 때 사회 문화를 볼 때 이 조치는 단순히 종교적 어떤 의무를 이행하는 것을 넘어서 아주 정치적이고 군사적인 동기가 이 안에 깔려 있습니다. 왜냐하면 노비들, 그 노예들에게 자유를 주어서 군사력을 보강하고자 하는 의도가 깔려 있었기 때문입니다. 그리고 재앙 앞에서 율법을 지키는 척함으로 하나님의 진노를 잠재우려는 위기 모면하기 위한 순종의 의도가 이 안에 담겨져 있습니다. 그래서 이 조치에 백성들은 순복하여 놓았더니라고 십 절에 곧바로 따르지요. 자, 그런데 이들의 순종이 일시적이고 표면적이었다는 사실을 우리는 알 수 있습니다. 자, 바벨론 군대가 완전히 물러가지 않고 다시 예루살렘을 향해 돌아오고 있다는 소식이 들리자 유다 백성들과 지도자들의 숨겨진 탐욕이 곧바로 드러납니다. 자, 십일 절에 보면 이렇게 기록하는데, 후에 그들의 뜻이 변하여 자유를 주었던 노비를 끌어다가 복종시켜 다시 노비로 삼았더라라고 기록합니다. 자, 이스라엘 역사에서 참 부끄러운 장면 가운데 하나인데, 자, 그들이 하나님 앞에서 맺은 언약, 그것을 파기했을 뿐만 아니라 그들이 스스로 선언했던 이웃의 자유를 강제로 빼앗아 버립니다. 그러니까 그들의 행동은 하나님을 상황에 따라 이용할 수 있는 분으로 여기고 있음을 우리가 알 수 있죠. 전쟁의 위협이 사라지자 그들은 다시 노동력을 확보하려는 경제적인 이득을 쫓아 그들의 존엄성을 짓밟아 버립니다. 자, 하나님께서는 그들의 이중적인 행위에 대해 즉각적으로 준엄하게 말씀하시는데, 하나님은 그들의 행동이 근본적으로 출애굽 시대부터 이어져 온 그 불순종의 그런 연장선상에 있음을 지적하고 있습니다. 자, 십삼 절의 말씀을 보면 이스라엘 하나님 여호와께서 이와 같이 말씀하시니라. 내가 너희 선조를 애굽 땅 종의 집에서 인도하여 낼 때에 그들과 언약을 맺으며 이르기를, 십사 절에 너희 형제 히브리 사람이 내게 팔려왔거든 너희는 칠 년 되는 해에 그를 놓아줄 것이니라. 그가 육 년 동안 너를 섬겼은즉 그를 놓아 자유롭게 할지니라 하였으나 너희 선조가 내게 순종하지 아니하며 귀를 기울이지도 아니하였느니라 라고 기록합니다. 그러니까 하나님께서 이스라엘을 애굽의 종되었던 그 상태에서 자유, 자유롭게 하신 그 은혜를 입었음에도 불구하고 그 은혜를 잊고 탐욕의 노예 제도를 유지해서 하나님의 법을 지속적으로 무시했다는 겁니다. 십오 절과 십육 절은 그들의 위선을 기록하는데, 자, 십오 절에 보면 그들은 잠시 내 눈앞에 바른 일을 행하여 자유를 선포했지만 십육 절에 돌이켜 내 이름을 더럽히고 다시 노비를, 노비를 종으로 삼습니다. 자, 이처럼 상황에 따라 달라지는 순종은 하나님 보시기에 내 이름을 더럽히는 가장 큰 죄악이 됩니다. 하나님은 변함없으신 분이시기에 하나님을 향한 순종 역시 일관성과 진실함을 요구하고 계시죠. 자, 우리의 신앙이 위기 상황에서만 그리고 일시적이고 계산적인 순종은 아닌지를 깊이 돌아보게 하는 말씀입니다. 진정한 순종이라는 것은 내게 이득이 되지 않더라도 상황이 바뀌더라도 하나님의 명령, 이웃의 사랑의 약속, 그 영원히 우리가 따르며 지키는 것이죠. 하나님께서는 우리 마음속의 탐욕을 몰아내시고 우리가 맺은 모든 언약과 하나님 앞에서 다짐한 모든 순종을 상황과 무관하게 진실하게 지켜나가도록 우리의 마음이 또한 그렇게 살아가기를 원하신다는 것을 우리는 잊지 말아야 합니다. 다시 한번 우리 삶을 되돌아보시면서 하나님께서 혹여나 내 삶 가운데 내가 아직 하나님과의 언약을 온전히 지키지 못했던 그런 삶이 있지 않은지를 되돌아보시며 다시 한번 그 언약을 순전히 지켜나가시는 저와 여러분 되시기를 주님의 이름으로 축원합니다. 끝으로는 언약대로 임하는 심판입니다. 언약대로 임하는 심판. 자, 유다 백성들이 자신들의 이익을 위해 하나님 앞에서 맺었던 그 언약을 파기했을 때 하나님께서는 십칠 절의 말씀을 보면 역설적인 방법으로 심판을 선언하고 계십니다. 십칠 절의 말씀을 보니까 그러므로 여호와께서 이와 같이 말씀하시니라. 너희가 나에게 순종하지 아니하고 각기 형제와 이웃에게 자유를 선포한 것을 실행하지 아니하였은즉 내가 너희를 대적하여 칼과 전염병과 기근에게 자유를 주리라. 여호와의 말씀이니라. 내가 너희를 세계 여러 나라 가운데 흩어지게 할 것이며 라고 기록합니다. 백성들이 자신들의 동족, 형제와 이웃에게 자유를 주지 않았, 않았기에 자, 하나님이 동일하게 자유를 이들에게도 선언하시는데, 자, 이 자유는 축복이 아니지요. 하나님의, 하나님이 선언하신 자유는 바로 칼과 기근과 전염병에 죽을 자유입니다. 자, 노비 상태에서 해방되어 주인에게 얽매이지 않는 그런 자유가 아니라 이제는 하나님의 보호와 울타리에서 벗어나 재앙의 무방비로 노출될 자유를 의미합니다. 자, 십팔 절의 말씀을 보면 송아지를 둘로 쪼개고 그 두 조각 사이로 지나매 내 앞에 언약을 맺었으나 그 말을 실행하지 아니하여 내 계약을 어긴 그들을이라고 기록하죠. 하나님께서는 백성들이 언약을 얼마나 가볍게 여겼는지를 상기시키기 위해 언약의 체결의 그 의식을 떠올리게 하십니다. 그리고 그 언약을 어길 시 겪게 될 결과에 대해서 십구 절 이하에 기록되어 있습니다. 자, 유다의 지도자들이 하나님 앞에서 생명을 건 의식을 행했음에도 불구하고 위기가 지나가자마자 언약을 파기합니다. 이는 그들이 하나님을 두려워하지 않았음을 넘어서 자신들의 맹세, 서약을 얼마나 가볍게 여겼는지를 우리에게 보여줍니다. 따라서 하나님은 그들의 행동에 대한 대가로 그들이 쪼개진 짐승처럼 칼과 전염병에 의해 죽임을 당하고 그 시신은 새와 짐승의 먹이가 되게 하시겠다는 냉엄한 심판을 이십 절에 또한 기록하고 있습니다. 결국 유다 백성들의 탐욕적인 위선은 하나님의 심판을 확정시키게 만듭니다. 바벨론 군대는 다시 예루살렘으로 돌아와 성을 불태우고 황폐하게 만들게 됩니다. 시드기야 왕과 고관들은 적의 손에 넘겨질 것이고 예루살렘은 다시는 회복되지 못하고 사람과 짐승도 없는 이십이 절 말씀에 처참한 황무지가 될 것이라 말씀합니다. 자, 예레미야 삼십사 장은 우리에게 순종에 대해 깊이 돌아보게, 돌아보게 하는 말씀입니다. 하나님은 외적인 행위나 일시적인 열심이 아니라 마음의 중심에서 우러나오는 지속적이고 일관된 순종을 우리에게 말씀해주고 있습니다. 우리가 맺은 언약, 모든 약속들, 특히 하나님과 이웃 앞에서 맺은 언약은 생명을 건 신뢰의 기초가 된다는 겁니다. 우리의 신앙이 상황이 좋을 때나 나쁠 때나 변함없이 하나님의 그 말씀을 온전히 따르고 실천하는 진정한 순종의 모습이 되어야 된다는 겁니다. 이 말씀이 우리의 마음속에 깊이 새겨져 우리의 모든 순종이 상황에 따라 흔들리는 그런 모습이 아니라 하나님의 뜻에 뿌리내린 진실한 순종이 되시기를, 그리하여 하나님이 주시는 위로와 평화를 누리며 살아나는, 살아가시는 오늘 한날 되시기를 주님의 이름으로 축원합니다. 기도하시겠습니다. 사랑과 은혜가 풍성하신 하나님 아버지, 오늘 예레미야 삼십사 장의 말씀을 통해 우리의 위선적인 그 마음, 상황에 따라 순종했던 우리의 연약함, 우리의 죄를 깨닫게 하시니 감사를 드립니다. 우리의 눈앞에 이 이익이나 위기를 모면하기 위해 주님의 말씀을 이용했던 모든 순간을 회개하오니 이제는 다시 한번 그 언약의 말씀을 붙잡고 결코 돌이키거나 배반하지 않는 저희들의 삶 될 수 있도록 인도하여 주시옵소서. 변함없으신 주님의 뜻을 따라 일관되고 정직하고 하나님 앞에 진실된 순종의 길을 살아갈 수 있도록 성령님께서 도우시고 인도하여 주시옵소서. 오늘도 우리와 함께 하실 예수 그리스도의 이름으로 기도합니다. 아멘.